안녕하세요. 마음으로청지사 유중환입니다. 이번 시간은 아이폰 화면을 컴퓨터 화면으로 보면서 녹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요거는 인터넷 연결이 가능한 곳, 그러니까 동일한 네트워크 내에 있는 경우, 그리고 동일한 핫스팟 내에 연결되어져 있으면 가능하더라고요. 자, 보통은 스마트폰 화면을 컴퓨터 화면으로 보면서, 그러니까 미러링이라고 하죠. 미러링을 하는 방법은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제가 그동안은 제가 롤리 스크린이라는 어플을 깔아가지고 제가 사용을 했었는데 굉장히 조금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까는 건 정말 간단하고 쉽긴 하지만 자꾸 연결이 풀리거나 그런 경우들이 있어서 저거는 사용을 좀 지양하고요. 그 다음에 OK 플레이어라는 것도 있는데 저는 요건 사용은 해보지 않았고요. 오늘 알아볼 게 바로 TeamViewer예요. 이게 이제 원격 조정 어플인데요. TeamViewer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해야 될 게 뭐냐면 먼저 아이폰에다가 TeamViewer를 install합니다. 깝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Quick Support, TeamViewer를 검색하잖아요. Quick Support라는 것이 하나 또 있는데 그것 또한 설치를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설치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로는요, 노트북 아니면 이제 PC, 그러니까 무선 인터넷이 가능한 PC에 TeamViewer 윈도우 PC 버전을 설치를 합니다. 뭐 맥북이면 맥북 버전을 설치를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는 회원 가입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회원 가입을 하고, 자, 로그인, 그러니까 아이폰도 로그인하고 노트북도 둘 다 로그인을 해 주신 상태에서 가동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단계는, 자, 아이폰에 깔았잖아요. 거기서 TeamViewer를 하는 게 아니라 Quick Support를 실행을 하게 되는데, 실행을 하면 거기에 아이디 같은 게 떠요. 뭐냐면 스마트폰에 아이디가 있고요. 노트북에도 아이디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스마트폰에 아이디가 있는 걸 노트북에다가 입력을 하잖아요. 그럼 노트북에서 스마트폰을 이렇게 보거나 조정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아이폰에서 Quick Support 실행, 여기 아이디를 알아두고 있다가 두 번째 노트북에서 TeamViewer를 실행을 해요. 자, 실행을 하게 되면 자, 요렇게 창이 뜨거든요. 요렇게 창이 뜨게 되는데 여기에서 뭘 누르냐면 여기서 연결이라는 거를 누르면 됩니다. 자, 노트북 화면에서 여기서 연결을 누르잖아요. 그러면 아이디로 연결하기라는 요런 창이 이렇게 뜨게 돼요. 그러면 스마트폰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요 아이디 있잖아요. 아이디를 여기에다가 입력을 해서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트북에서 아, 스마트폰 너를 컨트롤 할 거야 라는 이제 그런 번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스마트폰에 자, 요런 아이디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럼 이 아이디를 입력을 하잖아요. 그러면 스마트폰에 이런 창이 떠요. 전문가 정보 확인, 유중원의 모바일 장치를 보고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허용하기 전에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인지 확인합니다. 이게 계속을 누르고요. 그 다음에 전문가 정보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자, 이것을 체크하고 OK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스마트폰에서 원격 지원을 허용하시겠습니까? 허용. 스마트폰에서 화면 방송에서 방송 시작을 자, 이제 뭐냐면 이제 그렇게 누르고 난 다음에 이제 이런 창이 뜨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TeamViewer Quick Support 이렇게 되어져 있잖아요. 그쵸? 원격 지원을 허용하시겠습니까? 여기서 허용을 클릭해서 누르잖아요. 그러면 이제 요게 바로 요 창으로 이렇게 넘어가요. 그럼 여기서 스마트폰에서 화면 방송에서 방송 시작을 누르시면 됩니다. 방송 시작을 누르잖아요. 그러면 컴퓨터에 연결되어져 있는 것에 이렇게 스마트폰이 뜨면서 방송이 이렇게 시작이 되도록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 화면을 이렇게 닫고 그리고 이렇게 스마트폰을 보면 이제 그 상태에서 움직이는 모든 화면상의 움직임이 PC로 보여지게 되는데요. 자, 요거를 OBS를 연결을 해서 이 창을 녹화를 하시면 스마트폰이 움직여지는 걸 녹화를 하실 수가 있어요. 참고로요, 지금 여기에 있는 요 내용이 바탕 화면과 그 다음에 스마트폰이 동시에 있잖아요. 근데 요거를 그 OBS에서 좌우를 줄여서 스마트폰만 남겨놓고 녹화도 가능하십니다. 자, 이제 단점이 뭐냐면 스마트 화면이 종료되면 방송이 자동으로 종료돼서 방송을 다시 시작을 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요. 자, 이제 그 부분을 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러려면 아까 TeamViewer 있죠? 그거를 한번 실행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만들어졌고, 이건 이제 로그인을 지금 한 상태가 되고요. 이제 스마트폰에서 저도 또 퀵 서포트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로그인을 해서 자, 로그인이 됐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연결 이렇게 되면 거기를 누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번호를 눌러서 클릭을 하면 이렇게 스마트폰에 계속 할까요? 라고 뜹니다. 계속 누르고 그 다음에 또 OK를 누르고 그 다음에 허용을 누릅니다. 그리고 허용을 누르면 이렇게 이제 스마트폰의 모습이 올라오게 되고 여기서 Start Broadcast, 방송 시작할까요? 라고 적혀 있죠. 자, 스마트폰에서 방송 시작하고 누르면 스마트폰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러면 스마트폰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이 스마트폰이 설정이 금방 꺼지게 설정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럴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톱니바퀴 아래쪽에 보면 설정이라는 게 있죠. 이걸 누르잖아요. 그리고 이걸 살짝 올리게 되면 디스플레이 및 밝기라는 게 있어요. 그걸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약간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보다 보면요, 자동 잠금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지금 몇 분이라고 돼요? 5분이라고 되어져 있죠. 이게 쉽게 꺼지지 않도록 이거를 보통은 2분이나 30초 정도로 되어져 있는데 저는 5분으로 해놨어요. 만약에 아예 꺼지지 않도록 하려면 안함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저는 5분 정도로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장시간 이 화면을 사용을 하지 않더라도 연결이 끊어지거나 화면이 사라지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요, 지금 이 TeamViewer는 소리는 연결이 되지 않고요, 화면만 되어지고 지금 이제 소리가 들어가는 건 제가 마이크를 연결을 해서 이 소리가 녹음이 되어지는 겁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아이폰 화면을 컴퓨터 화면으로 보면서 녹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